어, 안녕하세요. 닥신TV 신재욱이고요. 보증이 끝난 수입차를 보유하고 있거나 어, 중고 수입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좋다고 생각하니까 소개시켜 드리는 거지 저는 이 사이트로부터 땡전 한 푼 그 어떤 혜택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오늘 영상은 전체적인 부품을 쭉 살펴보면서 대략 어떤 식으로 부품을 고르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 재미삼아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부품을 갖고 결국 어디 가서 어떻게 정비할 것인가 뭐 이런 거에 대한 간단한 코멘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우리가 회원 가입하는 거 되게 귀찮지만 파트존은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파트존은 가입해 놓고 내 차량을 번호하고 차대 번호를 등록할 수 있고요. 등록하면 내 차 부품으로 가면 내 차에 맞는 부품이 조회가 됩니다. 저는 차량 두 대를 등록해 놨는데 예를 들어서 오일 필터는 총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만 구천 원짜리는 비엠더블유 순정 필터고요. 만 필터는 만 구천사백 원, 오일 필터는 엔진 오일에 슬러지가 걸리는 필터입니다. 비엠더블유 순정은 이만 구천 원, 만 필터는 만 구천 원, 마일레는 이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자, 어떤 거를 구입하는 게 좋을까요? 비엠더블유에서 이 필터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다. 필터를 정말 잘 만드는 회사의 필터를 구입해다 쓰는 게 비엠더블유에서도 이득이니까요. 자, 그래서 비엠더블유도 어느 회사인가로부터 납품을 받을 텐데요. 뭐 예전에는 만 필터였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아마 마일레 필터를 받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타는 에프 십 바디 같은 경우는 오일 필터 하우징에 보면 그 캡에 마일레라고 써 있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이 오일 필터 이 라인 자체의 유닛이 아마 마일레 쪽에서 공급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런 회사는 필터만 만드는 게 아니고 차량의 부품에 관련된 되게 많은 부품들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필터를 구매할 때 비엠더블유 순정 부품을 구매하지 않고 보통 에프터마켓 부품을 구매하는데, 그때 사는 것 중에 하나가 보통 마일레 거를 많이 사거든요. 오일 필터를 하우징 같은. 근데 저런 데 보면 마일레라고 써있는데 실제로 순정 차량에도 마일레 써있습니다. 비엠더블유에 보면 어, 저렇게 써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회사가 오이엠으로 납품하는 거죠. 그러니까 에프터마켓 부품을 살 때 마일레 뭐 이런 거 있으면 사도 사실 문제될 게 거의 없다고 봐야죠. 왜냐면 되게 큰 회사니까. 이런 데들 보면 어, 공조기 실내, 실내 공조기 필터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뭐 당연히 마일레 사면 됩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아무거나 고르시면 됩니다. 저 같으면 그냥 만 필터 사겠습니다. 왜냐하면 삼천 원이라도 더 싼 걸 구입하겠습니다. 꼭 둘 다 워낙 유명한 회사라서 고민할 건 없고 순정도 뭐 이런 류의 회사에서 납품받는 거지 직접 만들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전혀 순정을 사실 이유가 없습니다. 이런 필터는요. 실제로 여러분이 에프터마켓 정비소에 가도 순정 부품 쓰는 정비소는 아마 없을 겁니다. 다 이런 류의 에프터마켓 부품을 쓸 거고요. 전혀 문제될 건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어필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어필터는 보통 엔진오일 교환할 때마다 교환하는 필터인데 엔진의 흡기 쪽 필터입니다. 엔진이 이제 연소를 하기 위해서 공기를 흡입해야 되는데 엔진 쪽으로 뭐 돌가루 같은 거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런 거 걸르는 목적의 필터입니다. 자, 순정은 사만 사천백 원인데 만 필터는 이만 천 원, 마일레는 이만 칠천사백 원입니다. 어떤 거 구입하면 될까요?
이것도 역시 순정을 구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만 필터나 마일레 필터 중에 구입하면 되는데, 역시 저는 뭐 육천 원 차이 난다면 이만 칠천 원, 이만 천 원, 한 만 필터 사겠습니다. 이만 천이백 원, 순정 부품의 절반 가격입니다. 자, 근데 요런 게 솔직한 얘기로 약간 김새는 게 뭐냐면, 이런 필터가 이게 대단한 부품이 아니거든요. 국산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는 뭐 칠천 원, 만 원 이 정도 할 거예요. 순정 부품이. 애프터마켓으로 더 저렴하게 나오는 건 뭐 삼, 사천 원짜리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게 뭐 그렇게 대단한 필터가 아닌데, 이런 게 이제 김새는 게 순정 필터 가격이 비싸면 이 애프터마켓 필터도 덩달아 비쌉니다. 그러니까 순정이 사만 원이면 애프터마켓이 이런 필터 뭐 만 원에도 충분히 공급하고도 남을 텐데, 순정 가격에 뭐 오십 퍼센트, 순정 가격에 칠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가격을 책정해요. 정비 비용이 올라가는 이유 중에 뭐 공임의 문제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부품 가격이 너무 비싼데, 어, 이런 순정 부품이 이유 없이 비싸고 애프터마켓도 덩달아서 그 비율로 비싸다는 거, 그게 좀 김새입니다. 이것만 해도 가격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별 느낌이 없지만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굉장히 김새는 부품들도 있기는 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에어컨 필터인데요. 에어컨 필터는 순정이 십오만 삼천 원입니다. 에어컨, 그러니까 공조기용 필터입니다. 실내로 유입되는 공기를 정하는 필터인데 순정은 십오만 삼천 원, 만 필터는 만 칠천 원, 거의 십분의 일 가격. 그 다음에 말레는 이만 천구백 원입니다. 저 같으면 만 필터 구입할 것 같고요. 블로그 같은 데 보면 각종 필터의 성능을 테스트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뭐 헤파 필터라든지 뭐 이런 미세먼지를 얼만큼 걸르느냐 이런 게 변수가 될 수는 있는데, 어, 그건 랩 환경에서, 그러니까 실험하는 환경에서는 약간의 성능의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 현실에서는 자동차 실내 공간은 뭐 우리가 시트를 한번 친다든지 바닥 매트를 한번 친다든지 대시보드에 얼마나 먼지가 많은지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사실 순간적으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일으켜지는 먼지들이 많고 공조기가 그걸 실시간 반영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캐 이런 필터의 어떤 실험실 환경에서의 세팅의 성능 차이가 그렇게 현실적으로 유의미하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그 다음에 뭐 미세먼지 이런 거에 너무 민감할 수 있는데 사실 미세먼지 그렇게 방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미세먼지 정도 걸으려면 뭐 헤파 필터급이 돼야 될 텐데 그런 정도의 필터면 필터가 밀봉되는 그 실링도 되게 예민하게 잘 돼야 되고 그 필터를 통과하는 저항이 크기 때문에 정상적인 공기양이 나오려면 필터 면적이 훨씬 더 넓거나 팬이 훨씬 더 세게 돌아야 되거나 뭐 이런 차이들이 생기지, 이게 필터만 바꿔서 될 일은 아니거든요. 어쨌든 저는 뭐 이렇게 뭐 미세먼지 필터 뭐 이런 용어에 별로 집착하지 않고 적당히 먼지나 걸러주면 된다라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둘 중에 뭐 사실 뭐 대동소이 할 텐데 저 같으면 좀이라도 싼 만 필터를 살 것 같습니다. 실제로 파트존의 가격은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필터 검색해 보면 지금 파트존은 만 칠천사백 원인데 아무리 최저가 검색해도 이거랑 값 차이 거의 크게 안 납니다. 거의 얼마 안 날 거예요. 그래서 파트존이 괜찮습니다. 거의 최저가 수준이니까. 자, 그 다음은 연료 필터를 보겠습니다. 연료 필터는 디젤 연료가 걸러지는 필터인데 순정은 팔만 천 원, 마일레는 오만 오천백 원, 그 다음에 뭔지 모르는 부품들은 어, 펄플럭스 이건 전 처음 봤는데 어쨌든 뭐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고 사만 칠천오백 원, 오만 오천구백 원. 이 마일레도 유명한 거니까 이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거 하시면 되고 만필터에서도 나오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말레에서도 나옵니다. 뭐 어느 쪽으로 가셔도 되고 어쨌든 굳이 순정을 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오만 오천 원 뭐 요 정도 구입하면 되고요. 소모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오일은 뭐 파트존이 가격은 괜찮아요. 가격은 괜찮은데 뭐 구입 안 할 이유도 없어 보인다. 근데 오일은 꼭 파트존이 아니어도 구입할 수 있는 곳이 사실 많아서 뭐 이렇게 큰 의미가 있나 싶기는 한데 가격이 비싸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부품 구입하실 때 같이 구입하셔도 되고요. 브레이크 쪽으로 가면 재밌는 게 많습니다. 브레이크 디스크 앞쪽을 볼게요. 앞쪽 브레이크 디스크 순정은 이십이만 천 원, 에프터마켓 부품은 티알더블유가 있는데 구만 이천 원입니다. 절반 가격 이하고요. 브레이크는 생명이랑 연관된 굉장히 중요한 부품이기 때문에 순정을 추천합니다 라고 하실 줄 아셨는지 모르겠지만 이 티알더블유 이것도 이거 뭐 듣보잡 회사가 아니거든요. 엄청 메이저한 회사고요. 제가 알기로 이 티알더블유가 아마 제트에프 산하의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의 미션을 공급하는 이 제트에프 회사 굉장히 큰 회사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가 거느리고 있는 자동차 부품 관련 회사가 되게 많은데 티알더블유가 아마 그 중에 하나로 알고 있어서 사실 이 티알더블유 정도면 사실상 거의 그냥 순정이라고 봐도 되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실제로 제 F바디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캘리퍼에 보면 에이티라고 써있거든요. 아마도 에이티 쪽에서 브레이크 쪽을 공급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브레이크액 교환은 에이티 걸로 교환을 했거든요. 브레이크액을 교환할 때 에프터마켓 부품으로. 근데 뭐 에이티이, 티알더블유 뭐 이런 거 다 그냥 순정급입니다. 그래서 에이티라는 부품은 롤스로이스에도 보면 캘리퍼에 그걸로 되어 있거든요. 티알더블유 이것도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순정을 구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냥 티알더블유 구만 이천 원이면 그냥 개꿀이다 하고 구입하시면 되고, 이게 순정이 아니어서 걱정할 것은 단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그냥 이거 하시면 돼요. 순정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거는 순정은 삼만 칠천 원, 파트존이라고 뭔지 모르는 회사 거는 만 원, 이 브랜드는 만 삼천삼백 원, 티알더블유는 만 오천팔백 원. 어떤 걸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자, 브레이크 패드 센서는요, 이 부품이 굉장히 간단한 부품입니다. 그냥 구리선이에요. 구리선. 구리선을 패드에다 붙여놓은 다음에 패드가 닳으면 그 구리선이 패드가 완전히 닳을 때 같이 닳아서 끊어집니다. 끊어져서 쇼트되어 있던 게 끊기면서 이씨유에 말하자면 신호가 전달되는 거죠. 야, 선이 끊겼어. 전압이 안 걸려. 그래서 브레이크 패드가 다 마모됐다는 걸 차량이 이제 인지하고 경고등을 띄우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는 대단한 부품이 아니에요. 정말 그냥 구리선입니다. 구리선. 그래서 삼만 칠천육백 원짜리 순정 부품을 살 이유가 전혀 없고요. 이거는 진짜 그냥 제일 싼 거 만 원짜리 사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뭐 안전이랑 상관된 것도 아니고 그냥 구리선이니까요. 그런데 뭐 만 원이나 만 오천 원이나 만 삼천 원이나 뭐 아무 차이가 안 나니까 그냥 티알더블유 만 오천 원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삼만 칠천육백 원짜리 순정을 구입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자, 하나 더 생각할 거리가 있는데, 브레이크 패드는 경고등이 들어오기 전에 교환하면 경고등이 안 들어왔다는 거는 패드 센서가 갈리지 않았다는 얘기고, 그렇단 얘기는 패드 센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또 누굽니까? 제가 사 점 이 킬로그램짜리 샴푸 사고 뭐 레노마 셔츠 사 입고 이만 오천 원짜리 셉 정장 바지 좋아하고 뭐 이런 사람이다 보니까 이 만 원짜리 패드 센서, 이게 양쪽에 하나씩 들어가려면 두 개니까 만 원짜리 사도 이만 원이잖아요, 센서 가격만. 제가 또 그 돈을 아끼려고 이제 셀프 정비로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할 때 이 패드 센서를 살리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실제로 작업을 해보면 이거 재사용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패드가 열이 되게 많이 날 거 아니에요. 풀 브레이킹하고 이럴 때 막 몇백 도 올라가고 이럴 거거든요. 제가 뭐 정확히 엔지니어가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패드가 열이 뜨거워지고 분진도 날리고 그러니까 패드 센서가 그게 딱 고착이 되어 있습니다. 잘 빼서 다시 부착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냥 작업할 때 그냥 다 뜯어내고 새 거 갖다가 딱 깔끔하게 꼽는 게 기분이 좋지, 끊어지지 않게 이걸 온전하게 제거를 한다는 게 할 수는 있는데 되게 좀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패드 센서 구입하지 않고 정비소에 가서 사장님한테 이 패드 센서 살려달라고 하면 진짜 진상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교환하시는 게 좋아요. 기분 좋게. 저 같으면 그냥 만 원짜리 이거 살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는 진짜 티알더블유나 뭐 이런 거조차 구입할 가치가 별로 없을 정도의 부품인데 뭐 그냥 귀찮으면 티알더블유 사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브레이크에서 브레이크 패드 앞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십구만 구천 원은 순정, 브렘보는 칠만 사천 원, 이거 구만 육천 원. 자, 브렘보가 칠만 사천 원이면 더 이상 고민할 게 없습니다. 그냥 브렘보 가시면 됩니다. 순정이냐 브렘보냐. 비엠더블유가 브레이크 패드 만드는 회사는 아니니까 비엠더블유도 어디론가부터 패드를 공급받을 텐데요. 아마 뭐 에이티이, 티알더블유, 브렘보, 램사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브랜드는 상신이라는 회사도 있고 상신에서도 비엠더블유 F바디 브레이크 패드 만들고 있습니다. 아, 온라인에서 검색이 되네요. 온라인 가격이 상신 브레이크 하겐이라고 있는데 앞패드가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한 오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어, 램사가 칠만 사천 원이면 상신이 오만 원 정도잖아요. 저 같으면은 고민을 좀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성능 차이는 브렘보나 상신이나, 브랜드로 보면 브렘보가 워낙 좋지만 상신도 잘 만드는 회사고, 실제로 브레이크 성능이 중요하려면 디스크가 커서 패드가 축으로부터 거리가 먼 지점을 눌러야 되고 피스톤의 면적이 늘어나야 되고, 그리고 실제로 그 피스톤의 압력, 그러니까 유체의 압력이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패드의 마찰 계수도 중요하긴 한데 브랜드별로 마찰 계수 차이가 뭐 아예 종류가 다른 영역으로 넘어가면 모를까, 그냥 그냥 일반 원피 그냥 이런 양산차용 브레이크 패드는 제 생각에 그 나물에 그 밥 아닐까 싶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뭐 브렘보로 바꿨다고 해서 막 성능이 엄청나게 향상되기를 기대하는 거는 거의 플라시보가 더 클 겁니다. 그래서 이만 원이라도 아껴서 상신으로 가면 상신도 뭐 저는 믿을 만한 회사라고 보기 때문에 뭐 전혀 문제될 건 없는데, 그래도 회사의 브랜드 가치로 치면 뭐 상신이 브렘보랑 비교될 회사는 아니죠. 또 브렘보가 워낙 명불허전이니까 기분 좋게 칠만 사천 원으로 가도 되고 상신으로 가셔도 되고, 근데 십구만 구천 원짜리 비엠더블유 순정을 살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고르면 재밌죠? 재밌습니다. 예를 들어서 엔진 부품의 어, 에어컨 컴프레셔를 한번 보겠습니다. 순정은 백칠십만 원, 에프터마켓 부품은 육십만 사천 원. 브랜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가격이 삼분의 일 가격이잖아요. 그럼 저 같으면 이걸로 교환합니다. 왜냐하면 에어컨 컴프레셔라는 게 뭐 뻔한 거잖아요. 컴프레셔가. 그러니까 뭐 굳이 순정을 고집해야 될 이유도 없고 뭐 규격만 맞으면 되고, 어, 이 차량은 지금 이천십일 년식이고 키로수가 십칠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어차피 잔존 가치가 없는데 여기다가 이백만 원짜리 컴프레셔를 바꾸는 거는 맞지가 않습니다. 여기다가 공임도 하면 뭐 최소한 이백이 넘어가잖아요, 수리비가. 그러니까 수입차가 정말 비싼 건데 육십만 원짜리 애프터마켓 파트존이 있으니까 이거 구입해서 공임 적당히 하면 그렇게 많이 안 될 거 아니에요. 컴프레셔 뭐 교환하는 작업이 조금 위치에 따라서 성가실 수 있지만 뭐 어느 정도 시간에 계산해서 공임하고 플러스 알파 정도 나오면 터무니없게 수리비가 나올 것 같진 않고, 물론 이제 국산차가 훨씬 저렴할 텐데 그렇게까지는 아닐 겁니다. 그렇게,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아닐 겁니다. 이게 뭐 자주 교환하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이런 건 예방 정비하는 부품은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재미 삼아서 조금 더 볼게요. 연료 쪽으로 가면 뭐 이쪽은 굳이 볼 건 없고, 냉각계통으로 가면 워터 펌프. 냉각계통은 가끔 좀 망가지잖아요. 워터 펌프가 그 겉벨트 교환할 때 그 겉벨트 세트로 워터 펌프를 예방정비하는 분이 있는데 저는 예방정비는 반대합니다. 그냥 우리나라는 레카가 잘 돼 있으니까 엔진 온도 올라가고 이 냉각계통에 문제 생기면 차 세우고 그냥 견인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뭐 견인 비용도 얼마 안 드니까 보험회사 있으면 이걸 예방정비하는 건 수지는 안 맞는다고 생각하고요. 최대한 버티다가 차를 언제 팔지 모르니까 최대한 버티다가 그냥 팔 때 파는 거지 이걸 다 예방정비하면 끝이 없습니다. 순정은 이십칠만 칠천 원. 에프터마켓 부품 회사들은 뭐 제가 이 업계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은 뭐 아무거나 뭐 상황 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굳이 순정을 고집하진 않겠습니다. 저는 사실 어차피 연식이 있는 차량이니까. 그리고 순정도 뭐 직접 자기네들이 만드는 건 아니니까 뭔가의 회사 중에 하나일 텐데 이 회사들이 어떤 회사인지 살짝 알아보고 적당히 고를 것 같습니다. 이 중에 뭐 사실 아무거나 해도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거고요. 냉각계통에서 서모스탯 이런 거는 순정은 팔만 칠천 원, 애프터마켓은 이만 팔천 원. 이런 게 되게 웃긴 게 서모스탯도 진짜 별거 아닌 부품인데 어, 수입차니까 이제 비싸고 애프터마켓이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데 그냥 애프터마켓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요. 어차피 차량의 연식도 오래됐고 어, 그냥 그 연식과 차의 상황에 맞는 정비를 하는 게 맞는 거지 매뉴얼대로 무조건 순정만을 고집하는 거는 저는 맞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게다가 뭐 서모스탯 같은 부품이라면 뭐 물론이고요. 그 다음에 냉각계통에서 서모스탯, 그다음 오일 쿨러, 라지에이터. 실제로 여기 재고가 없으면 파트존에 전화하면 아마 구해다 줍니다. 여기 없다고 해서 포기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전화하면 물건 갖다 놓을 겁니다. 순정은 라지에이터가 육십육만 원, 라지에이터 가끔 터지죠. 이거 운행 연식이 되면. 애프터마켓은 사십육만 원, 삼십이만 원. 저 같으면 이거 하겠습니다. 그냥 반값이니까요. 차량의 연식에 맞게 관리하겠습니다. 육십만 원 줄 이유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부품 가격이 되게 내려가니까 워터 라인 좀 터져서 라지에이터랑 뭐 상호수, 하호수, 그거에다 워터 펌프까지, 서모스탯까지 교환하면 정품으로 가면 부품 가격만 뭐 거의 뭐 이백 가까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애프터마켓으로 가면 부품 가격만 뭐 한 육십, 칠십에 끝날 수 있으니까 거기다가 공임 더하면 물론 국산차보단 많이 나오지만 뭐 그렇게까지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니고, 거기다 이제 공임이 조금 추가될 텐데 요 얘기를 잠깐 해볼게요. 지금까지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이런 부품들의 교환은 소위 얘기는 그냥 경정비들이거든요. 뭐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 각종 필터류, 냉각계통, 겉벨트 이런 것들은 다 이제 경정비의 영역이기 때문에 수입차 전문 업체로 가시면 계속 그 수입차를 보는 분이니까 굉장히 능수능란하게 분해를 하겠지만, 사실 그냥 공임나라 같은 데 가서 공임 드리고 작업을 해도 그분들이 다 하십니다. 왜냐하면 다 비슷하니까요. 뭐 서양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해부해 보면 내장기관 다 똑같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소소한 차이들은 있어요. 국산차나 수입차가 작업할 때 어떻게 접근을 하는 게 좋을지 그런 거에 차이는 좀 있기 때문에 늘 보는 곳이 아닌 곳에 가면 정비소 사장님이 좀 헤맬 순 있어요. 이제 접근하고 분해하는 과정에서. 그럴 때 그 사장님을 보면서 이분 실력이 없는 분이네 라고 생각하면 그건 그 사람이 잘못 생각하는 거고, 접근해서 들어가는 기술이 좀 부족하다고 해서 그 실력이 없는 건 아니죠. 그거는 늘 하는 작업이 아니니까 헤맬 수 있고, 그렇지만 실제로 중요한 그 본질적인 뭐 냉각계통 교환, 겉벨트 교환, 뭐 컴프레셔 교환, 제네레이터 교환, 브레이크 교환, 브레이크 액 교환, 각종 오일 교환, diff transfer, 미션 오일 뭐 이런 것들 다 비슷비슷합니다. 비슷비슷해요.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다 합니다. 그냥 공임나라 같은 데 가서 하셔도 되고요. 뭐 수입차 정비소 업체 중에서 이렇게 정비 부품을 가져와도 그렇게 거부감이 별로 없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셔도 되고, 아니면 부품을 사들고 가지 않더라도 수입차 전문 정비소에 가서 그쪽 사장님이 권하는 부품으로 하더라도 사장님이랑 좀 진정성 있는 대화를 할 수 있는 거죠. 에프터마켓 부품들로 좀 최대한 부품 가격을 아껴서 하고 싶다 이렇게 상담을 해서 사장님이랑 견적을 내보는 것도 의외로 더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 정비소 사장님들 입장에선요, 괜히 손님 돈 아껴주려고 너무 에프터마켓 저렴한 부품을 고집하다가 이후에 문제가 생기면 괜히 욕먹는 문제가 생기거든요. 손님 돈 아껴주려고 에프터마켓 부품으로 했다가 괜히 문제가 생겨서 욕먹을 수도 있고, 그건 억울하겠죠. 사실 그냥 순정 쓰면 될 거. 그리고 실제로 문제가 생겨도 사실은 그게 이 에프터마켓 부품이라서 문제가 생긴 게 아니고 그냥 운이 없어서 생긴 문제인 경우들도 많거든요. 굳이 애프터마켓이 꼭 나쁘다라는 것도 선입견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래저래 욕먹지 않으려면 매뉴얼대로 하는 게 제일 좋으니까, 정비소 사장님 입장에서는. 의사도 그래요. 의사도 환자분들 진료할 때 돈 아껴주려고 이거저거 노력하다 괜히 욕먹는 경우 있거든요. 그래서 정비소 사장님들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순정틱한 것들을 권하는 경우들이 많고, 사실 실제로 순정을 잘 안 쓰겠지만 뭐 어쨌든 정비소 사장님들이 좋아하는 부품이 있을 수 있고, 뭐 우리가 농담으로 사장님이 좋아하는 부품은 마진이 많이 남는 부품이다 뭐 이런 얘기 농담으로 하지만 농담 반 진담 반이다. 사장님 입장에서는 본인이 늘 쓰시던 부품을 쓰고 싶을 거긴 합니다. 그래야 확실히 그 부품에 대해서 어, 경험에 의해서 아는 게 있을 거니까요. 뭐 뭐를 했더니 자꾸 문제가 많은데 뭐를 했더니 좋더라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저는 뭐 늘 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지만 사장님이랑 이렇게 진정성 있게 좀 성의 있게 대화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부품을 뭐 싹 다 사가갖고 작업하면 안 좋아하는 업체들은 많을 테니까요. 충분히 이해가 가죠. 우리가 뭐 냉면 재료 사들고 냉면집에 가서 냉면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다만 공임나라 같은 데 가든지 아니면 좀 한가한 정비소에 가서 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가한 정비소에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 거는 제가 좀 자세한 얘기는 좀 다음에 영상을 만들 거고, 겉벨트로 가면 겉벨트도 이제 은근히 교환을 합니다. 한 십만 정도? 십만은 좀 너무 짧은 감도 있는데 뭐 십만에 교환하나 십오만에 교환하나 어차피 뭐 십오만에 교환한다고 뭐 어차피 그래봐야 차 타면서 한 번 교환할까 말까 하는 그런 부품이기 때문에 뭐 십만쯤에 갈아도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겉벨트는 이 콘티넨탈, 콘티텍이라는 이 회사 부품을 사용하고 순정을 살 이유는 없습니다. 여러분 에프터마켓 가면 다 겉벨트 이 제품 씁니다. 그러니까 순정 가격의 삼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겉벨트 교환할 때 tensioner도 쓰죠. tensioner 순정은 십사만 구천오백 원, 거의 십오만 원 돈, 애프터마켓은 반값입니다. 칠만 사천 원, 개꿀이네요. 자, 그 다음에 겉벨트 교환할 때 벨트, tensioner, 외부 볼트 풀리라고 베어링 같은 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 오만 이천팔백 원, 이만 사천오백 원 반값이니까 이것까지 구입하면 되고, 교환을 뭐 이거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고 아마 그럴 겁니다. 그 다음에 댐퍼 풀리. 이 댐퍼 풀리가 아주 문제인데요. 자, 이제 비엠더블유 엔진들이 댐퍼 풀리가 좀 고질병입니다. 댐퍼 풀리가 뭐냐면 그 엔진 축에서 이제 뒤쪽으로 빼면 구동이 나오고 앞쪽으로도 동력을 빼가지고 벨트를 감아갖고 벨트 돌리거든요. 겉벨트 돌리는 건데, 겉벨트 돌려갖고 발전기 generator랑 에어컨 컴프레셔, 그 다음에 워터 펌프 뭐 이런 것들 걸어놓는 그 벨트를 구동시키는 동력의 소스가 댐퍼 풀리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엔진 축에서 나오고 댐퍼 풀리는 그 엔진의 진동이 있으니까 그 엔진의 진동을 좀 먹어주면서 벨트를 안정되게 돌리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비엠더블유 순정은 오십만 구천 원입니다. 오십일만 원. 근데 이런 게 이제 굉장히 김새는 건데요. 수입차라서 터무니없이 비쌉니다. 이게 대단한 부품이 전혀 아니거든요. 정말 무슨 하이엔드 고급진 기술이 들어간 거면 그 돈 내고 하겠지만, 국산차 산타페나 이런 데 들어가는 R 엔진, 디젤 엔진도 당연히 댐퍼 풀리 있죠. 그런 거 댐퍼 풀리 가격이 제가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오, 오, 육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그 정도 가격하면 되는 부품이거든요. 댐퍼 풀리 한번 그림을 볼까요? 비엠더블유에 들어가는 댐퍼 풀리가 어, 여기 있네요. 콜테코 이 제품을 보통 많이 쓰는데 어쨌든 뭐 이렇게 생긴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생긴 부품인데 이게 뭐 오십만 원 할 만한 부품이 아니거든요. 국산차 같으면 오만 원 하는 부품인데 이게 오십만 원인 거예요, 순정은. 그러니까 너무 비싸죠. 애프터마켓은 삼십만 원짜리도 있고 이 파트존 부품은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십육만 삼천 원짜리도 있다고 합니다. 저 같으면 저렴한 걸로 하겠습니다. 이게 댐퍼 풀리는 비엠더블유의 댐퍼 풀리 순정 자체가 고질병이기 때문에 어차피 순정이 고질병이니까 에프터마켓 아무거나 가는 게 오히려 더 고질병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에프터마켓 부품 중에 순정으로 공급하는 회사가 아닌 거를 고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냐면 순정이 고질병이니까. 뭐 그렇다고 해서 국산 산타페나 뭐 이런 데 있는 게 댐퍼 풀리가 고질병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진 않았거든요. 댐퍼 풀리가 깨져요, 비엠더블유는. 조금 어이가 없는데 십육만 삼천 원이면 개꿀이네요. 그냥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 차량 수명을 적당히 연장하고 보는 거지 저도 뭐 이 부품을 써본 적은 없어서 모르지만 뭐 오늘은 이제 이 정도 볼 거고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하면 파트존에서 부품을 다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지 않는 부품은 파트존에 전화하면 구할 수 있고요. 재고가 없으면 구해다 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보면 가격들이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파트존 비싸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하나하나로 치면 조금 더 싼 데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댐퍼 플립 십육만 삼천 원짜리가 있으면 이게 뭐 어느 브랜드의 어떤 건지 모르지만 만약에 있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에프터마켓 정비소에 가면 순정 부품 끼고 정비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거 끼겠죠, 다. 왜냐면 부품 가격에서 낮춰야 마진이 또 남으니까. 사장님은 경험에 의해서 여러 번 써보고 문제 없다는 거 알고 있으니까 권하는 걸 수도 있고요. 대략적인 경정비에 필요한 부품들은 쫙 봤고요. 이 정도 부품이면 여러분 웬만한 자동차 정비는 다 해결이 되고요. 여기다가 플러스 공임은 시간당 공임 플러스 약간의 뭐 어느 정도 플러스 알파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전문 정비소로 가셔도 되고요. 제가 공임나라 추천드렸는데 공임나라는 지점마다 또 친절함이 다릅니다. 지점마다 사업장이니까 어떤 지점은 또 막상 갔더니 어, 은근히 평이 또 생각보다 안 좋은 데도 있고, 어, 공임나라도 공임나라 나름이기 때문에 조금 가기 전에 알아보고 가시는 게 좋고요. 파트존에서는 내 주변 정비소라고 파트존과 협약을 맺고 있는 정비소들이 있는데요. 보면 슈퍼게러지, 등록 게러지, 일반 게러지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이용해 보진 않았는데 슈퍼게러지가 아마도 이 파트존이랑 협력 관계가 조금 더 깊은 업체들이라서 사람들이 더 많이 가는 업체인 것 같습니다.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아직 이렇게 찾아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가입하고 많이 가시다 보면 이런 피드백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점점점 좋아지고 친절해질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슈퍼게러지인데 뭐 서대문인가 그쪽에 있는 건데 이렇게 평이 좋습니다. 파트존의 가성비 좋은 서비스와 아트카 라운지의 친절한 서비스가 합쳐진 수입차 운행하기도 마음이 든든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업체는 여러분이 골라보시고요. 뭐 어쨌든 파트존에서 부품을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건 대단한 장점이고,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부품 들고 그냥 국산차 정비하는 공임나라 같은 데 가도 수입차니까 잘 못하지 않을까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 비슷비슷해요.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사장님이 약간 초반에 좀 접근 방법이나 이런 거에서 조금 헤매실 수는 있지만, 수입차를 또 전문으로 하는 곳이 장점이 있긴 있는데 그런 거는 어, 요런 경정비는 사실 그렇게 큰 메리트가 없고요. 우리가 감기 걸렸을 때 대학병원 가나 동네 병원 가나 똑같잖아요. 사실 동네 병원 중에서 감기 잘 보시는 원장님한테 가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뭐 감기는 뻔한 거지만 큰 수술을 해야 되면 뭐 예를 들어 흉부 개흉술을 한다 그러면 빅쓰리 병원 가고 이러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큰 정비를 할 땐 좀 상황이 바뀝니다. 뭐 미션을 내려야 된다든지 뭐 엔진을 내리고 뭐 블록 쪽에 뭐 큰 정비를 한다든지 그럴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되지 않고요. 전문 정비소로 가시는 게 좋은데 그런 목적으로는 또 추천할 만한 업체가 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어 제가 하여간 조만간에 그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추천할 만한 업체가 있는데 사실 이제 제가 구독자가 좀 늘어나서 함부로 이제 언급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그런 점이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재미있게 봐주시면 제가 용기 내서 다음 편 컨텐츠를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트존은 요번에 여기서 종결하고 제가 앞으로도 파트존에 대한 언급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수입차 정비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사이트가 계속 잘 운영이 되는 게 저희한테 절실합니다. 여러분이 여러 개의 업체가 경쟁하면 더 좋지만 아직은 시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하나라도, 하나라도라고 하기엔 파트존이 이미 굉장히 큰 회사지만 그래도 파트존이 조금 더 커지는 게 우리한테는 더 일단 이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 저는 어, 파트존 추천합니다. 추천할 만합니다. 가격이 나쁘지 않고 친절하고 물어보면 부품 다 구해주고, 파트존이 있기 때문에 수입, 수입차의 경정비는 거의 국산차랑 그렇게 큰 차이 안 나는 비용으로 정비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이 파트존이랑 그 어떤 이해관계도 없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